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 전철역하고는 조금 많이 먼 동네가 삼정동이죠. 대신에 차량으로 이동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부천 IC 바로 진입하셔서 서울 진출입하기도 좋은 동네. 그리고 이번에 특가로 나온 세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주차장이 겹주차 없습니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주차는 이쪽 오른쪽 방면 그리고 왼쪽에도 주차장이 다 준비가 돼 있어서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이렇게 왼쪽 편에도 주차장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로는 두 군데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역시 아파트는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특가 세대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여기 건물은 총 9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9층 중에 가운데 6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테라스예요. 그러니까 테라스가 꼭대기도 가장 저층도 아닌 가운데 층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타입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길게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네, 이렇게 위에 4칸, 그리고 아래 4칸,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신발장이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선반, 이 매립선반이 사실상 불필요하게 길긴 해요. 한 반 칸만 딱 했으면 좋은데 조금 불필요하게 길게 가운데를 매립선반을 쭉 이어놨습니다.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이쁘게 이렇게 보드식으로 준비를 해놨네요. 자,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신발장이 4칸이다 보니까 조금 전실이 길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타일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이게 조금 단점이네요. 이 전실을, 이게 아무리 꺾이긴 했지만 전실이 들어오자마자 이 주방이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방이 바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주방과 거실을 넓게 뽑으려면은 이렇게 구조를 뽑아야 되긴 합니다. 자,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생각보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이쁘게, 요즘엔 거실 등을 쓰지 않고 이렇게 LED를 좀 많이 박더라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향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편적으로 테라스 타입들은요, 거의 90%가 북향으로 많이 뽑습니다. 일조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테라스가 나오거든요. 자, 이쪽이 아트 월. 와, 아트 월 이쁘게 준비해놨습니다. 뒤쪽은 다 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 앞쪽은 네, 이렇게 TV장을 만들어 놨어요. 매립을 해가지고 편하게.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 치고, 와, 여기도 부딪히지 않게끔 곡선으로, 네, 여기를 곡선으로 이쁘게 마감을 쳤어요. 정말 고급지게 인테리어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이쁘게 아트 월 준비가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네, 소파를 놓으셔야죠. 소파는 4, 5인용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벽등도 양쪽에 이쁘게 두 개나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자, 거실폭을 보셔도 4m 20이라는 넉넉한 거실폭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뭐 거실 생활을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 4m가 넘는 거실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네, 1층, 아, 1층이 아니죠. <laughs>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이 아니고 일체형으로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에 플랫장만 조금 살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핑크빛이 돕니다. 예, 핑크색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자, 이 디귿자형 구조에도 이 아일랜드 식탁을 편하게 의자 쓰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췄어요. 그쵸? 그래서 보편적으로 주방 상판하고 동일하게 맞추면은 좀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됩니다. 근데 여긴 낮은 의자, 일반적인 의자를 쓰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 1구짜리 인덕션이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이 좀 작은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팬트리가 제공이 됩니다. 자, 입구 옆쪽으로 네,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공간을 조금 팬트리장 이쁘게 하셔가지고 뭐 수납하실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안쪽 보면은 이게 보일러실이에요. 맞아요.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도 뭐 창고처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창고 요 두 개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은 두 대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보편적으로 테라스가 있는 집들은 집이 조금 작아집니다. 예, 작아지기 때문에 안방은 그냥 무난한 사이즈에, 그리고 세탁실을 안방에서 쓰실 수 있게끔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안방에서 세탁실을 쓰셔도 상관도 없을 것 같아요. 편하게 베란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베란다 두 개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세탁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예, 그렇게 넓지도 작지도 않은 무난한 사이즈로 3300에 3300에 3300 살짝 안 되네요. 이렇게 조금 큰 편은 아니에요. 안방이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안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방은 좀 작겠지만 부부 욕실 크게 뽑았습니다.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젠다이 선반, 코너 선반, 그리고 파티션 하나 쳐놓으시면은 조금 더 부부 욕실을 완벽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자녀분이 방으로 쓰는 방인데 무난하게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종 가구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 딱 눈대중으로 봐도 아, 이 정도면은 3종 가구 들어가겠다가 사이즈 나오거든요. 정말 나쁘지 않게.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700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B가 3400 조금 안 되네요. 2600에 3300 정도 되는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3종 가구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방이 입구 옆쪽으로 준비됩니다. 입구 옆쪽으로 여기 아까 그 팬트리 보셨죠? 팬트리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고요. 자, 세 번째 방에도 베란다 한 개가 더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을 여기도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세탁실을 이쪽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 대피소, 화재 시 벽을 부시고 옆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 쓰셔도 되고요. 요 작은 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선택하시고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네, 두 번째 방보다는 작아집니다. 네, 두 번째 방보다는 작아지는데 베란다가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방이 작아지는 게. 자, 여기 사이즈 보면은 2700 살짝 안 되고요. 그래도 베란다 있는 방 치고도 그렇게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니에요. 2600에 2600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3종 가구 그래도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거기다가 세탁실을 만약에 여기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조금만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시면은 자녀분들 넉넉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네, 입구 들어와서 바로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역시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네요. 파티션을 치기에는 공간이 좀 작긴 합니다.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네, 코너 선반 하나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테라스죠. 테라스는 거실 앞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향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생각보다 깁니다. 길쭉한 테라스. 그리고 폭이 조금 어느 정도 있거든요. 여기다가 뭐 테라스 뭐 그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그만 텐트 하나 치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테라스 집 크기만큼 테라스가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네, 보시면은 콘크리트 벽체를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 철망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갖고요. 개방감도 뭐 앞쪽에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개방감은 없지 않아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9층 건물 중에 네, 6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위에도 당연히 테라스 세대들이 있지만 테라스 세대들은 이제 조금 다 빠진 상태고요. 아니면 조그만 테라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